드라마 있는데요. 환영해요. 어, 어, 감사합니다. 에너지가 정말 강렬하신 것 같아요. 두 번째로 와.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저는 타임 티켓에서 근무하고 있는 올리버라고 합니다. <웃음> <웃음> 올리버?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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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래 지금부터는 저희 다임티켓이 준비한 파티넷쇼 행사를 시작할 예정인데요. 일정이 있으시거나, 중간에 퇴장을 원하시는 분들은 들어오셨던 입구 쪽으로 자유롭게 이동해주시면 될것 같습니다. 진짜 나가셔도돼요 마중해드릴게요. 음, 그러니까. 저희가 그래도 배우님들과 좀 짧게 인터뷰 시간도 가지고 럭키 들어오 시간도 가져볼 예정이니까요. 끝까지 꼭 함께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럼 오늘은 마지막 막공이었잖아요. 그래서 끝에 계신 어 오늘만큼. <laughs> 아 오늘. 네, 오늘만큼이었으니까요. 아, 오늘 오늘 끝에 끝에 계신 코러스 배우분들 배우 아, 이상... 네, 순서대로 짧게 대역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마고니의 직업 만족도 최상 클로버 마이삭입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하트최인경입니다 <laughs> 슈퍼 한비입니다. 스페인 드라마입니다. 안녕하세요 호스트 홍나현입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뮤지컬 마하니에서예 <laughs> 네, 게스트와 그리고 팔지팔이라고 계약제가 그렇다. 네, 다시 한번 자리를 함께 채워주시는 배우분들께 감사 인사 드리면서, 그럼 바로 인터뷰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한테는요, 여기 사전에 마오보니를 사랑해주시는 관객 여러분들의 Q&A를 조금 받아봤는데요. 배역별로 두 가지씩 저희가 뽑아보았습니다. 첫 번째로는요, 게스트 배역 맡아주신 저희 아름소울 배우님께 질문 드려보겠습니다. 예예! 어, 알래스카 배놀이 방향키가 계속 돌아가서 고정이 되어 있지 않은데 연기할 때배 위에서 불안하지 않으셨을까요?라는 질문 주셨어요. 오, 저는 근데 조금 이제 그 불안한 것을 조금 불안 당연히 불안한데요. 그 불안한 것을 조금 어, 즐기고 있습니다. 왜냐면은그 때에 게스트의 상태와도 좀 마땅한 부분이 좀 있어서요. 그래서 어, 좀그 저의 상태들을 같이 이렇게 흔들 흔들 해주고 있는 게 저는 좀 좋아서 그걸 좀 즐기고 있는 편입니다. 네. 코로스 분들이 또 안정적으로도 잡아주시는 것 같아가지고요. 팀워크가 굉장히 여어서또 빛을 네네. 보는 것 같습니다. 네, 안전한 장치들이 있다고 음. 이제 믿고 가니까 아. 네, 좀 두려움이 좀 없. 없어지는 것 같습니다. 오, 네. 두 번째 질문 바로 드릴게요. 네. 사랑의 전주곡대 드시는 막대 사탕은 무슨 맛인가요? 네. 맛인가요?라는 <laughs> 질문을 아! 주셨어요. 네, 마시멜로 맛입니다. 막대 사탕, 마시멜로가 이렇게 끝에 이렇게 달려있어요. 네, 그래서. 그럼 저도 음. 개인적으로 좀 궁금했던 게, 네. 그 초반에 빵을 또 이제 드시는 장면이 있으시잖아요. 네, 그게 진짜로, 실제로 드시는 건가요? 어, 궁금해가지고. 궁금해 달라요! <laughs> <laughs> 소품? 네, 네 소품합니다. 저는 네. 정말 리얼하게 드셔가지고, <laughs> 어, 저거를, 어, 저거를 진짜 드시는 건가? 계속 <웃음> 보면서 <laughs> 궁금했어가지고, <궁금해서 궁금해서 웃음> <궁금해서 웃음> 한번 여쭤보고 싶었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네, 그러면. 다음으로 호스트 홍나연 배우님께 질문 네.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흥이 이렇게 많으신데, 다른 극들을 하면서 어떻게 참아내시는지 궁금합니다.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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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랑 름솔 언니가 조금 피곤할 때 서로에게 해주는 말이 있습니다. 름솔이 프로잖아요? <laughs> 서로에게 해주는데, <laughs> 나연이 프로잖아요? <웃음> 네. <laughs> 저희 프로니까 흥도 숨길 줄 알아야죠. 네. 작품마다 또. 아니, 제가 먼저, 가장 먼저 오셔가지고, 짧게 인사를 한번 드렸는데, 었또 네. 먼저 인사를 또 해주시고, 아유, 또 스태프분들이랑 또 이렇게 밝게 대화를, <laughs> 이야기를 나누시는 모습이. 이담에들것 같아요. 여... 아, 아, 밝은 참. 에너지가 또 이렇게 딱 두, 두 생각이 들어가지고, 너무, 너무 저도 좋았습니다. 네. 네. 어, 사랑해주시는 팬분들은 이런 파격적인 모습도 새롭게 다가올 것 같습니다. 네, 그럼 두 번째 질문은요, 게스트가 마하구니에 도착한 것과 반대로, 호스트가 게스트가 살던 세계로 가게 된다면 어떻게 살아가게 될까요?라는 질문을 주셨습니다. 음, 이 질문 생각 좀 해봤는데 여기가 마하보니가 아니라고 생각하시나요? 여기가 마하보니 스텔스이다라는 말을 하고 싶네요. 역시 마하보니 호스트다제는 <laughs> 네, 답변이었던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또 이제 마하보니의 내레이터 코러스 분들의 이야기를 안 들어볼 수가 없겠는데요. 코러스 배역으로 힘써 주신 저희 김한결 배우님께도 네. 어, 질문 들어볼게요. 안녕하세요. <laughs> 마에는 하트, 스페이스, 조커, 클로버, 다이아의 코러스들이 존재하는데요. 각각 상징적인 성격이나 컨셉이 있을까요? 제것 같은데. 어, 각자 거에 말아보겠다. 네. 그... 네. 어, 어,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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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죠. 괜찮죠. 어, 너무 좋죠. 어, 그럼 저는 아, 네. 일단 스페이드는 호스트에게는 충성스러운 모습이 가장 크고요. 이코러스들한테는 되게 좀 그래도 권위적인 모습이 있는데, 이 조커에게는 뭔가 좀 다른 의미가 있습니다. 이게 여기에 살고 있는 애인지, 아니면 우리처럼 게스트로 입장에서 들어온 친구인지. 그래서 이 친구는 조금 애매모하고, 이 게스트는 아주 위선적인 모습입니다. 앞에서는 웃지만, 뒤에서는 오경걸 지켜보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하네요 아, 아무튼 그렇습니다. 네, 고맙다. 니다 아, 조커는 어, 좀 특별한 카드라서 이 스페이드, 하트 그리고 클로버를 이렇게 상징적으로 다 포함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 모든 것들을 제가 가끔 가끔마다 원할 때마다 이렇게 자유롭게 표현할 수 있는 그런 어, 자유로운 캐릭터고요. 호기심 이 많고. 조금 지루함을 빨리 느끼는 기분이 왔다갔다 많이 하는 그런 캐릭터입니다. 응. 응. 감사합니다. 퍼트는 네. 말 그대로 사랑을 상징하고요. 어, 저는 그리고 성직자의 의미도 있어요. 그래서 약간 가장 이 중에서는 양심의 가치를 많이 느끼는 코러스라고 생각을 하고 그리고 또 사랑이다 보니 제일 감정적으로 놀이에 많이 동요되기도 하는데 왜잘 음... 네. <laughs> <laughs> 말하고 있어지 감정적으로 가장 많이 동요 <웃음> <웃음> 네. 동요되는 코러스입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네 클로버 중에서 제가 가장 의미있게 뽑은 키워드는 서민층 노동층인데 어, 우리가 일을 하는데 그 일의 고통을 잊기 위해서 노동요를 주었잖아요. 그런 것처럼 정말 노동에 찌들어 있는 그런 가장 밑에 계층. 그래서 이렇게 즐길 수 있는 거에 그 누구보다 즐겁게 즐길 줄 아는 그리고 즐기고 싶어하는 네, 그런 계층입니다. 어, 네, 그럼 이 자리에 지금 다이아 코러스분만 지금 오래를 쉬시는 날이나서 어. 혹시 코러스분들이 생각하시는 이제 다이아의 공주. 컨셉은 어떠신 것 같으십니까? 다이아는 어, 상징적인 수업은 산입니다. 그래 그러니까 가장 보드라스에 보이는 성격은 탐욕이잖아요. 모든 걸 가져야 하는. 다또 음. 아, 네. 이렇게 새롭게 답변을 해주셔서요, 저희가 다음에 또 공연을 볼때이 새로운 답변을 한번더 생각해 볼수 있을 것 같습니다. 좋아 네. 네, 그럼 두 번째 질문 바로 들어볼게요. 한비회원님께 질문 드려보겠습니다. 어, 개인적으로 저도 너무 궁금한 질문인데요. 코로스들이 어떻게 마와본이에 들어왔는지 생각을 들어보고 싶어요. 마지막 질문으로 주셨어요. 음, 조커로 말씀을 드리는 것이죠. 음, 우선은 두 개의 답변이 있는데, 어, 어, 조커가 문을 열고 이제 들어왔는가 생각. 좋아요. 조커가 이제 문을 열고 들어오기 직전에 어떤 삶을 살았을까라고 생각을 조금 해봤는데. 어쨌든 다양한 역할들을 이제 수행해야 하는 그런 캐릭터이다 보니까 배우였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마군이 들어와서 이렇게 연기하는 것 자체를 꿈을 이룬 거죠. 어떻게 보면 계속해서 다른 역할들을 하면서 꽤나 즐겁게 하고 있다. 네, 이렇게 생각을 한번 해봤고 또 다른 의미로는 아까 오빠가 말씀해주신 것처럼. 그냥 마하고니 자체에서 있었던 그런 특별한 카드였을 수도 있지 않을까? 그래서 인간들, 게스트들이 왔을 때 훨씬 더 호기심이 많게볼수 있었던 것 같아요. 왜 이런 선택을 하지? 왜 저럴까 하면서 대사에도 질문으로 끝나는 게 되게 많거든요. 그렇게 두 가지를 생각해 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저도 이 배우분들이 계신 마하고니 세계에 또 초대를 해 주셔서 저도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네, 배우분들의 자세한 답변 너무 감사드리고요. 어, 다음은 저희 로키드로 시간 바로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기대돼요. 아, 너무, 너무, 너무. 어, 저기 보이시는 박스에는 여러분들의 그 수표 용지가 들어 있는데요. 배우분들이 직접 투표를 아, 추첨을 해주실 거고요. 어, 첫 번째 상품은 공연의 현장감이 그대로 기록되어 있는. 센터 사인이 들어가 있는 프로그램북입니다. 총세 분께 증정해 드릴 거고요. 세장 뽑아 주시면 될것 같습니다. 1층 지열 1층. 13번, 지열소. 13번. 지열소. 두 번째, 1층, 지열, 지열, 25만 50, 지0 5번 50, 50, 일0 50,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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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5 네세분 어, 공연 끝나고 저희 모든 상품은 티, 어, 그 MD 부스에서 어, 수령해 주시면 될것 같고요. 그럼 두 번째 상품은요. 저희가 스페셜 MD로 이제 그호로하기 키링과 티켓 파우치를 준비를 했는데요. 티켓 파우치. 플러스 3만포인트 저희 타임티켓 3만포인트를 함께 증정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3만원을 현금처럼 쓸수 있어요? 맞아요 맞습니다 저희 타임티켓에서 <laughs> 현금티켓 <현금처럼 웃음> 사용하실 수있으시고요 계좌이체해도 어, 되나요? 어. <laughs> <laughs> 당황시키지마 <laughs> <마감합니다. 웃음> 아, 네. 어, 그럼 이번에도 플러스 역할 맡아주시는 어, 최민경 배우님께서 세분 추첨해주시기 바랍니다 아, 어? C. E. Sipon. C. E. s i p o 니 C. E. Sipon. C. E. s i C. 열2 0번 C. 열2 0번입 n 다 E. s n C. n 열7번 n n 열7번 n C. n C. Sipon. n 열 7번 p 어, 셨나 저희가 조명 때문에... New p u n h 8 h 8 r h r h 8 years in New Punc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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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8 years in n 다 N 열 8번, N 열 8번, 쭉입니다. 예. 축하드립니다. 어, 1층 M 열 18번, 오 축하드려요. 축하드려요. 그리고 1층 G 열 6번, 오 축하드려요. 축하드립니다. 네, 세분다 축하드립니다. 네 마지막 상품으로는요 이번에도 친필 사인이 들어가 있는 마하보니 온더 페이지를 세분 추첨. 부탁드리겠습니다. M 열 십육. 오, 어, 축하드립니다. F 열 십팔번. 오, 오. D 아, 열. <laughs> <축하드려요. 웃음> 오, 앞뒤다. 네 이렇게 저희 럭키드로까지 아, 네어 아, 아니야 네네 손드시나어 네, 여기 여기 어, 아네 럭키드로까지 저희 마무리 하겠고요. 자 마지막 코너로 저희 포토타임 어, 가져볼 건데요. 어? 저 먼저 전달 타임? 주실게요. 네. 어. 자 먼저 전달해 주십니다. 로자 이거 이거 넣어도 되나요? 어. 자 넣으세요 여러분. 네. 네, 배우분들은 좌측, 중앙, 우측 다양한 포즈 부탁드리고요 약 10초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관객분들은 소중한 시간, 예쁜 사진으로 담아가시기 바랍니다 자, 좌측 먼저 봐주세요 좌측? 좌측? 자, 위쪽도 좀 봐주시고요 잘했어? 응 센터 네, 센터 네, 포토타임도, 여기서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이티켓을 준비한 카티네쇼 이벤트는, 여기까지, 였고요 배우분들께서도 함께 잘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아유, 아유, 감사합니다 여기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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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까 티켓 기까기간이끝기는그날까지 광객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 부탁드리면서 마지막 이벤트인 강렬한 에너지 그리고 도파민 충전 시간이라 불리는 마무리 커튼콜 남겨드리면서 저는 여기서 <laughs> 다시 인사드려드리겠습니다. <laughs> <laughs> 감사합니다. <웃음>